저희 세 명의 해설위원 대박 아닙니까? 저는 컴퓨터를 고치겠습니다.
<laughs> 마이크 내릴게요. 아, 네.
자, 다시 이제 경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박진건 선수가 4승?
네.
네, 4승 현재 이제 5연승 도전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에 맞서는 상대는 아이디가 그 컨셉을 따라간 것 같아요. 테란한테 왜 들지냐? 친구인지 그냥 뭐 있어 보여서 따라한 건지 아무튼 그 패밀리 아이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분이 제가 혼자 연승전 진행할 때 나왔던 선수인데요.
네.
아서 윤명혁 선수한테 완전 죽을 때까지 맞았습니다.
박살?
네.
아, 얼마나 처참하게 맞았길래.
진짜 그냥 계속 맞았어요. 맞고 맞고 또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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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근데 저 아이디가 별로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 왠지 그냥 다 질 것 같아.
최악입니다. <laughs> 하지 마세요, 이런 아이디. 근데 테란한테 왜 들지냐는데 만난 선수가 저그기 때문에 지금은 뭐 지더라도 괜찮은 상황인 거죠.
사실 아마추어 선수들은 이런 식으로 자신감을 표출하는 아이디를 많이 만드는데 프로 선수들은 이제 길드명으로 엄살을 좀 부리잖아요.
네. 아, 그렇죠.
상위권의 별금화에 예, 그런 거 잔뜩 해서 어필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오,
토스 너프점 이런 거. 응? 이런 식의 광자포 러시는 김유진 선수 스타일이죠.
오.
네.
근데 너무 쉽게 들켰습니다.
아, 맞다. 김유진 광자포러시 가르쳐준 게 저예요. 그게 저예요. 진짜 제가 가르쳐줬어요. 드림핵 윈터 2013년도 갈 때 그때 김유진 레드불에서 우승하고 왔거든요. 우승하고 비행기에서 윈터 가기 전에 만났을 때 저한테 광자포러시 물어봐서 제가 팁을 줬습니다. 그냥 수정탑 짓고 바로 광자포 하나씩 짓길래 제가 수정탑 완성시킨 다음에 광자포 한 번에 4개 지어버려야 그렇게 광물을 모았다가 폭발시켜야 <laughs> 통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아, 뭐 저는 채팅창에 나온 시청자분의 채팅 하나만 읽을게요. 네, 다음 허연증.
이게 왜 허언증이야?
<laughs>
제가 원관문 트리플도 제가 했어요. 진짜로.
아까 그 우리 박상현 캐스터가 재미없다 해가지고 일부러 재밌게 하려고 이렇게 개그 친 거예요, 여러분들.
네.
이거, 네, 개그입니다, 개그.
아니야, 난 재미없을 거야.
<laughs> 여러분들 웃으라고.
난 이미 이미지가 노잼이라서요. 네, 난 진짜 노잼이라 내가 어떤 드립을 쳐도 재밌게 쳐도 재미가 없을 거라서요.
네.
난 진짜 진지합니다. 정말 진지하게 얘기한 거예요.
지금 게임 하시는 분도 흠 하시면서 아, 그러니까 이건 좀 아닌데 내 경기가 이렇게 가려지나.
들으면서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네. 근데 뭐 어쨌거나 결과적으로 광자포 러시 깔끔하게 막았고요. 프로토스의 빌드는 그냥 망했죠.
공허의 유산에서 재련소 시작은 거의 없지 않나요?
내 마이크가? 아, 내 마이크 반응 같은데?
네. 살짝 접촉 불량인 것 같다고.
응? 접촉 불량이 생길 수는 없죠. 이게 무선이라서.
그러게요.
전파 방해?
저는 사실 문제가 없습니다.
네.
일단 재련소 더블을 GSL에선 보기가 거의 힘든데요. 연승전을 보셨을 때는 좀 많이 보셨을 겁니다. 특히 박주성 선수가 이런 플레이를 정말 즐겨 했었죠.
아, 근데 광자포 더블은 저그를 이길 수가 없는 빌드라서 저는 그냥 이거 미리 말할게요. 저그가 이겼죠?
네.
많이 유리합니다.
네.
어? 근데 이분은 그 클랜 마크가 되게 독특하네요. 박진감 선수.
저그? 어?
오.
약간 좀 멋있다.
아, 이건 밑에 거 말하는 거야? 위에 거 말하는 거야?
밑에 거요.
밑에 거는 그거 그 종족 그거 마크.
아, 이쁜데요?
저거 약간 에일리언 필이죠?
네.
저그 히드라?
히드라?
예.
그 히드라 좀 센 버전, 헌트리스 버전?
오.
잠깐만, 히드라가 센 애가 헌트리스 맞았나?
네, 헌트리스 헌터킬러예요?
아니다, 헌터킬러. 그 헌터킬러 아니야?
헌트리스는 맵 이름이에요. 6인용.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 맞아. 그러니까 그게 그 나이트 엘프고, 맞네, 헌터킬러 맞네.
예. 헌트리스가 그 6인용 헌터 맵 따라한 거 있잖아요.
<clears throat>
섬map.
그쵸. 그러니까 그 헌터 맵의 왼쪽 오른쪽을 잘라버리고 위아래로 싸우게 만드는 게 이제 헌트리스였었죠.
예. 예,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추억의 팀플 맵.
네. 그리고 이제 워크래프트 3에선 유닛 이름이기도 했었고 상당히 근데 멋있는 이름이에요, 헌트리스.
오, 예. 헌트리스.
헌터의 여성 뭐라 그러지? 언어 뭐라 그러지?
어.
한번 마무리해 주세요.
여자라고 하는 표현이 있잖아.
걸.
Female?
우먼.
아니. 그냥 이거 원래 그 언어 이런 거 말할 때, 그러니까 그걸 무슨 여성 명사 아무튼 그런 식으로, 그런 단어죠, 헌트리스.
아, 왜 그래서 prince, princess 이런 것처럼? 그 황영재 캐스터는 그 저글링 암수구불도 가능하다고 제가 들었었거든요.
야, 근데 저건 찍는 거죠, 저글링의 암수 구분은.
방금 여성 얘기가 나와가지고. <clears throat>
근데 저글링은 자기들끼리 자가 번식을 못 하잖아요.
네.
그러면 쟤네들은 성이 없죠. 최소 암컷은 아닙니다. 수컷일 수는 있어요. 근데 암컷은 아니에요. 그 개미 군단들도 보면 여왕개미가 있고 거기에 이제 번식을 할 수 있는 수개미가 있긴 한데 일개미들 같은 경우는 성별이 암컷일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 딱 암컷인 애들이 여기 6명 있네요.
맞아요.
그렇죠. 얘네들은 암컷이죠.
암컷.
네.
근데 오늘 하면서 생각하고 있는 게 뭔지 알아요?
응?
쟤 진짜 <laughs> 노잼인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진지하게 해석한 건데 근데 대신에
<laughs> 근데 약간 이게 지금 한 시간 반 됐잖아요. 하면 느끼는 게 쟤도 겁나 노잼이구나 이 생각을, 예, 계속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재밌게 봐. 영환이.
<clears throat> 왜냐면 제가 그 생각에서 얘기하려고 하는데 상현이 형이 영환이 드립 듣고 비웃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와, 나만 생각한 게 아니구나 잠깐 이 생각했죠.
일개미가 진짜 궁금하네. 나 일개미 그 성이 없거나 수개미로 알고 있거든요. 암컷은 그 여왕만 그렇다고 내가 알고는 있는데. 일벌레 성별. 아, 일벌레래.
일개미. 아니, 일개미.
일단 게임을 조금 짚어드리자면 박정학 선수 같은 경우는 투우주 관문으로 찌르면서 트리플 가고 스카이 프로토스를 구사하려고 했는데
성장자.
오.
오?
박진감 선수가 광자포 러시 맞고 유리하다 보니까 지금 찌르는 걸로 거의 게임을 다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 의외의 정보를 얻었어요.
뭐죠?
저글링들 다 암컷이에요.
아, 정말요?
왜냐면 모든 일개미가 암컷이래요.
오.
아, 수개미들이 그러면 특별한 그 유니크한 애들이었네.
여왕개미는 뭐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그 중에 생식 능력을 보유하는 애가 여왕개미.
불쌍하구나 걔네들도.
오. 근데 남자애들 짝짓기하고 죽잖아요. 다 하늘에서 다 떨어지잖아요. 여왕개미만 살아서 집에 가고.
그쵸?
아, 그럼 진짜 와, 유니크했네, 수개미들. 아, 그러면 일부 저 저글링들은 암컷이 많네요. 저글링 개미의 그런 그 이런 것들을 보니까
그쵸.
그 스타크래프트의 기본 그거 있는 거 아세요?
어떤?
지금도 그 공식을 쓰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스타크래프트 1 처음 오리지널 나왔을 때 설정 자체가 저그 종족은 대부분이 벌레를 유전자 변이로 만든 것들이에요. 그래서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 저글링이가 뭔가가 말벌이 일벌레로 바뀐가 아마 그래요.
캠페인에서 그 비슷한 것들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 어디에서 제가 봤냐면 처음에 스타크래프트 처음 사면 그 뭐냐 그 뭐지?
CD요?
책 주잖아요, 작은 거.
네.
여기 막 넘겨보다 보면 그 써 있어요, 거기에. 그렇다고. 지금도 그 설정을 쓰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워낙에 블리자드가 설정을 중간중간에 바꾸는 그 회사여가지고 지금도 그럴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 풍함이 나왔네요.
꼭 연승전 나오면 플레이 스타일이 다 저런 것 같아요.
네, 플레이 스타일이 굉장히 독특하네요.
근데 또 그냥 바퀴를 찍어요?
지금 퀸으로 폭풍함 잡으러 왔어요.
잠깐만, 그러면 일벌? 걔네들도 그건가?
응?
성별.
모선 이름만 들으면은 암컷일 수도 있겠네요. 마더십이니까. 엄마니까 암컷.
더 해봐. 아,
아, mothership.
<laughs> 상현이 웃었어. <laughs>
Mothership이어가지고.
아, 일벌도 암컷이래요. 그러니까 수컷 자체가 조금만 태어난대요. 그러니까 저글링과 일벌레들은 다 모두 암컷. 왜냐? 곤충의 시스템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와,
아,
이런 생활 팁을 알게 되다니.
야,
와, 드디어 찾았습니다.
와, 대박.
곤충 영역까지.
저글링의 성별을 찾았어요. <clears throat> 저글링 일벌레는 암컷이에요.
역시
여왕도 암컷. 대신에 생식 능력 있는 암컷. 그렇죠? 선택받은 암컷들이죠.
오,
스타2계의 스펀지.
근데 이거 다 검색해서 찾은 거예요. 그 곤충들 분석해가지고.
이야,
자, 근데 이제 일단 뭐 이거 저그의 성별을 확인하고 있는 동안에 지금
예언자의 폭풍함.
예언자에다가 폭풍함 스카이 프로토스 체제를 선택했어요.
근데 사실 지금 저 조합 엄청 약합니다. 중지탑 완성되고 타락기 찍으면은 사실 끝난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인간은 왜 수컷이 레어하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인간도 만약에 수컷 곤충처럼 수컷이 레어하고 유니크했으면 여러분들 오래 못 살아요. 그냥 죽어요. <laughs> 그냥 여러분들 첫 경험하고 나면 죽어 있어요. 그냥. <laughs> 그렇게 살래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흔하지만 오래 살래요? 사마귀도 그렇잖아요. 짝짓기 하고 죽잖아요. 암컷한테 먹어 튀겨가지고.
그거 사온 거예요 일부러. 네.
여러분들 오래 살 수 있게 된 건 남자가 흔하기 때문입니다. 유니크했으면 죽었습니다.
근데 물론 유니크한 남자들도 있어요. 그 겁나 잘생긴 사람들, 뭐 정우성이라던가 이런 사람들 보면
아, 있긴 있죠. 네.
박진영?
유니크하게 살잖아요.
그 숫사자들도 여러분들 아세요? 그 힘이 떨어지는 순간에 막 바로 그냥 나가리 됩니다. 네. 자기 자식이 죽게 될 수도 있어요.
나가리요? 나가리요?
네. 새로 그 신흥 그 숫사자의 결정에 따라서 자신의 운명이 결정이 돼요.
어? 형, 정글에서 호랑이 만나면 사는 방법 뭔지 아세요? <laughs> 뭔 것 같아요?
몰라?
그 숫사자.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왜 뭐?
그냥 중요한 곳을 잡으면 암사자가 공격 안 해요.
아,
그렇게 호랑이가 이렇게 오면 숙여가지고 이렇게 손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진짜로. <laughs> 아니 진짜로. 아니 진짜로.
그 전에
아니 아니
잡아야 돼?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아니 진짜야. 진짜예요.
<laughs>
<laughs>
네. 일단 이게 방송이 점점 약간 뭐냐, 그분 나오는 거 생존 그거 왕.
응. 베어그릴스.
네, 약간 그 방송 같이 보이는데 내셔널 그 지오그래피도 아니고. 자, 어쨌거나 현재 저그와 프로토스의 경기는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프로토스가 인구수는 훨씬 더 많아요. 신기하게.
약간 이 저그분은 라바가 생성되면 바로 생산을 하는 게 아니라 모아놨다가 생각을 하고 찍는 선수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한 번에 쫙 히드라를 찍었죠.
네. 아, 근데 히드라로는 저 폭풍함 상대 안 되는데요.
네, 폭풍함에다가 예언자 선에서 딱 정리가 되죠.
네, 저거 그러니까 이상적인 건 사실 타락기입니다.
네.
공허 포격기가 있으면 타락기도 조금 어중간한데 일단 폭풍함에다가 예언자밖에 없으니까 저거 막기에는 타락기가 직방이거든요.
오, 바로 앞에다가
아, 그분 네, 보란듯이 와 GG.
우와,
요 연승자 바뀌었는데요.
이야.